코오롱의 미래를 만들어갈 2020년 신입사원들의 수료식이 1월 22일 경주 코오롱 호텔에서 진행됐습니다. 총 104명의 신입사원들은 1월 2일 입가식을 시작으로 입가 첫날과 이튿날에는 과천 코오롱타워와 마곡 코오롱 원앤온리 타워에서 우리 그룹의 사업과 비전, 히스토리 등을 익혔고요. 이후 코오롱 인재개발센터에서 그룹 이미지 광고 프로젝트인 KPR, 첫 봉사활동인 드림팩, 실용적인 비즈니스 교육, 팀워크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보행랠리 등 4주 동안 다양한 교육을 통해 One and Only Way를 내재화하며 신입 입문 과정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신입 입문 과정의 마지막인 수료식에서는 4주간의 시간을 돌아보는 공감 스토리 시청, 코오롱 인재개발센터 백기훈 원장의 격려사와 선물 증정, 동기와의 롤링페이퍼 등이 진행돼 신입사원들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하고 응원했습니다.
신입사원으로서 열정 가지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FNC 선배님들 잘 부탁드려요.
2020년 신입사원들이 직접 만든 KPR 영상 및 수료식 비하인드 스토리는 1월 30일 기획방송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 많은 관심과 시청 바랍니다.